시간이 얼마나 있는진 상관없어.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지. 시간은 내 편이다. 좀 까다로울까? 살살 해줄까? 한 번 더 간다.
조심해!
그러게 도망쳤어야지. 재밌는데? 내 맘대로 할 시간이다.
네.
<laughs> 이제 경고 따윈 안 해. 이건 몰랐지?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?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. 그러다 후회할 텐데. 텐데. 자, 이제 좀 슬슬 해볼까? 매분 매초가 중요하지. 감 좀 잡게 해줄까? 줄까? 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. 날 의심해? 좋아. 두 번째 기회? 난 벌써 다섯 번째인데. 시간이 지날수록 좋아지는 게 있지. 세 가지 힘이 하나로. 시간이 세 배로 무서울 거다. 겨우 그거냐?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. 간다! 시공간 붕괴! 행운은 잘 안 따랐어. 필요가 없었으니까. 더 빠르게! 뭐, 뭐, 때론 오래된 게 좋을 때도 있지. 좋을 때도 있지.
이리 오실까?
진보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니다. 아니다.
될
때까지 한다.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. 따, 따, 따. 자, 사냥을 시작해볼까? 난 이빨로 상대해주지. 약점을, 약점을 파헤쳐주겠어. 앞으로가 기대되는데. 손 놓고 있는 것보다 보다 보다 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. 나. 놈들에게 빚진 건 없다, 없다, 없다. 내가 시작한 건 잡아보시지. 내가 끝낸다. 모든 일은 결과가 따르기 마련. 한 개? 받아! 그게 뭔데? 지난 일은 지난 일일 뿐. 다시 한번 달려보실까? 미안, 모든 변수는 다 계산, 다 계산했어. 네 미래를 보고 왔는데 뭉개진 네 얼굴이 보이더군. 어? 시간을 멈춘다? 신기한데 이건 딱 내 거네. 시간을 멈춘다. 나도 좀 쉴 수 있겠어. 오늘은 또 누굴 손봐줄까?
간다!
사고 좀 쳐보실까?
조심해! 시간이 간다!
뒤섞일 뿐. 내 멘탈은 멀쩡해. 자, 일곱 번째 도전.
잘 봐!
겨우 이 정도냐? 뭐야, 날 맞히려고 했던 거야? 또 빗나갔네. 음. 모자 쓴 아가씨. 다음엔 나를 향해 쏘라고. 줄리언, 그거 나도 가르쳐주게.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진 않지. 책임감 딱 질색이야. 참을성? 그게 뭔데? 내일? 그건 내가 걱정할 바 아니다. 스턴트? 난 직접 한다. 뒤돌아보지 마라. 다시 전진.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고. 오리. 그게 내 스타일이지. 한 번 더! 시공간 붕괴! 자운에는 있고 필트오버엔 없는 거? 도착! 두뇌 두뇌 <laughs> 두뇌 두뇌 두 두 두 두 두뇌. 자운에는 있고 필트오버엔 없는 거? 개, 개, 개념.
놀래!
필트오버엔 없는 거? 개념. 자운에는 있고 필트오버엔 없는 거? 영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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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영혼? 음, 솔직히 나도 내가 뭐하고 있는지 헷갈려. 규칙은 규칙은 깨지라고 있는 법. 시간의 흐름은 원래 이렇게 뒤죽박죽이었다고.
내가 그런 게 아니야.
자운이 미래다. 우리 함 달려볼까? 뭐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었지만 여튼 고마워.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. 날 봤다고? 시간 폭발! 그러니까 언제? 몇 시 몇 분 몇 초. 그 모자는 내가 갖도록 하지. <laughs> 이렇게 정신없는 일초는 난생 처음이네. 아, 나름 매력 있었는데.
총한테 말 시키기 전까진 말이야. 너 같은 인간은 안 될 거야. 누가 경찰 따위를 사실 이 전투는 내가 이미 이겼는데 재미삼아 한번 더 해보자고.
불렀어.
맘대로 해. 되감으면 되니까. 아, 그래서 주말에 뭐해?